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요즘에는 주방세제와 젖병세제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지만 어린 아기부터 성인까지 사용할 제품인 만큼 한 개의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신중하게 이것저것 따져보고 선택하게 되는 듯합니다. 삼 인 가족인 저희 집에서는 일반 식기류와 빨대컵을 매일매일 세척하다 보니 주방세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우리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주방세제 알아보다가 클린올퓨어 주방세제를 사용 중인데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과일 세척부터 젖병까지 올인원 클린올퓨어 주방세제입니다. 클린올퓨어 브랜드는 자연에서 찾은 성분으로 언제나 깨끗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품 오백 밀리리터와 리필용 일 리터의 두 가지 용량 타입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클린올퓨어 주방세제는 불필요한 유해 성분들을 넣지 않았는데요. 설페이트 계면활성제, 실리콘, 파라벤 칠 종, 색소, 씨엠아이티, 엠아이티, 트리클로산과 같은 십삼 종의 유해 성분 무첨가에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여 잔류 거품까지 깔끔하게 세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척력 분해도 세척력 테스트 완료까지 되었는데요. 베이킹소다를 함유하여 뛰어난 세척력은 물론 잔류 세제 걱정 없이 소중한 가족과 내 아이에게 물려줄 자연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또한 피부자극 테스트도 완료되어 저자극 제품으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맨손으로 설거지 가능합니다. 저는 맨손으로 설거지를 자주 해서 저에게 딱 맞는 주방세제입니다. 자, 그럼 클린올퓨어 주방세제를 사용하여 식기류와 과일을 세척해 볼 텐데요. 피부자극 테스트가 완료되어서 그런지 맨손으로 설거지해도 자극적이지 않고 세정 후에도 끈적이거나 건조함 없이 촉촉한 보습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식기는 물론 젖병, 빨대컵까지 깨끗하게 세척이 되고 우리 가족 손까지 보호할 수 있는 친환경 주방세제, 신생아부터 성인까지 우리 가족이 사용할 친환경 주방세제입니다. 주방세제 하나로 모든 것을 세척하고 싶으신 분, 순하고 안전한 주방세제를 찾으시는 분, 맨손으로 설거지를 하시는 분, 친환경 주방세제를 찾으시는 분들께 클린올퓨어 주방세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종 주방세제 클린올퓨어로 안심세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